잘 지내셨습니까, 선생님?
네. 네, 그냥 별로 잘 지내고 있죠?
아, 예, 덕분에 잘 지내고 있습니다.
요즘에 코로나 잘 조심하십시오.
선생님 촬영하기 전에 제 호기심 좀 한번 풀어주시겠어요?
네. 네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 매번 이렇게 제가 자꾸 요구만 하는 것 같아서 죄송스럽네요.
이제 만성이 돼갈라고 합니다.
사주를 제가 하나 불러드리면 1958년 1월 25일 김씨이고요.
1월 25일. 네네.
여자분이시거든요.
네네.
점을 한 번만 봐주세요.
이분을.
예.
오늘은 뭐, 느닷없이 그냥 툭 던져놓고 요즘은 보라는 점이 많네요, 오늘은. 뭐 내년 운세 뭐 이런 거 안 찍습니까? <laughs> 이제 어떻게.
아, 네, 그것도 해야죠.
아, 나는 그런 게 더 쉬울 것 같아. 글쎄요. 아, 임시, 그러면 60세 무술생이네요.
네, 네, 네네.
1월 25일. 여자분이시고, 다방면으로 이분은 색깔이 굉장히 강하신 분인데, 할아버지 하는 말씀이, 이분은 말 그대로 뭐 여자 같은 남자다. 야, 두 가지 사주를 다 태어났는데 인생이 이분은 보면은 굉장히 굴곡이 굉장히 심하다.
음,
이분의 사주는 할아버지가 인생의 굴곡이 참 굉장히 심한 분이신데, 내가 볼 적에는 이분이 그냥 보통 평범한 뭐 가정주부는 아닌 것 같고요.
네.
전문직을 갖고 세상을 이제 살아야 되는 분이신데, 굉장히 할아버지 하는 말씀이 초년 힘들었고 처년은 힘들었고 중년에 굉장히 노력을 해서 본인 인생으로 만들었다가 또 이제 한때는 또 사주가 보면은 굉장히 굴곡이 심하다 보니까 이게 보면은 좋았다가 나빴다 좋았다 나빴다 굴곡이 굉장히 많은 분 같아요. 그런데 또 이제 이분이 중년에는 양손에 쥐었다가도 흘리라는 사주지만 말년에는 다시 쥐라는 사주인데, 말년 사주의 사주는 굉장히 좋으네요. 근데 자꾸 이분한테는 느낌이 나도 흥얼거리듯이 이분은 혹시 좀 그 연예계 쪽에 혹시 뭐 오늘은 노래 쪽으로 하시는 분은 혹시 아니신가요, 사주가?
네, 아니에요.
아, 이분이?
네, 일반이에요.
아, 일반인이에요?
네, 네,
아, 그래요? 근데 이분이 사주는 그 화류계 사주도 굉장히 많아요.
네, 네.
사주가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? 예, 화류계 사주도 굉장히 많아서 굉장히 흥도 많거니와 굉장히 원래는 이제 모든 일을 즐겁게 해주고 살라는 사주도 굉장히 많은데, 그게 다 이제 연예계자 이제 그 연기자 쪽에 이제 사주를 타고난 분들인데, 저는 이분이 역력히 사주를 놓고 볼 때는 연예계 사주에서, 연예계 사주도 이제 종류가 많지만은 그 중에서 나는 노래를 해서 인정을 받고 노래를 해서 본인의 인생을 담고 노래로 인해서 본인 또 앞으로의 인생을 마감을 짓는, 저는 그런 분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이분이 일반인이라면은 저는 세상을 진짜로 저는 이분은 인생을 잘못 사는 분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. 본인의 타고난 사주대로 세상을 못 사는 사람이라고 보고 있어요. 근데 자꾸 이분을 놓쳐보면은 자꾸 귀에서 소리가 굉장히 많이 나요. 예, 음악 소리가.
네.
그래서 이분은 제가 보니까 100% 아니고 300% 가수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. 또 저 갖고 장난치는 건 아니겠죠.
아니요. 일반인 맞습니다. 그냥 자그마하게 자영업 하고 계세요.
아, 이분이요?
네.
혹시 뭐 레코드 사나요, 그러면?
어떤 거요?
뭐 이런 뭐 옛날 같으면 뭐 판 팔고 테이프 팔고 이런 거 있잖아요. 노래, 그 레코드 사 그런 거 아니에요, 혹시?
아니요, 아니요. 음식점 하고 있어요.
아, 이분이?
네. 네.
음식의 음자는 이분이 사주에 뭐 1%도 없는 분이고요.
네.
자, 여자라고 다 음식을 만들 수 있는 것은 아니고요. 예, 저걸 때는 사주에 음식이라는 음자는 뭐 음악은 있어도 뭐 음식으로 음자는 갖고 태어난 사주는 없는 것 같고요. 아까 말했듯이 이분은 본인 인생을 작품을 만들어서 지금 색칠해서 완성품의 인생을 만드는 과정이고요. 또 앞으로도 이분은 그 본인이 만드는 그 인생의 작품을 갖고 세상의 모든 이한테 인정을 받고 또 작품으로 또 대접을 받고 살라는 사주인데요. 저는 이분을 그냥 가겠습니다. 저는 이분은 가수가 맞습니다. 가수가 분명히 맞고요. 이분은 딴 거를 논아서 난 사주를 보라면은요, 이분 사주가 없어요. 왜냐면 이분은 외골수예요, 외골수. 사주에 죄송하지만, 이분한테 죄송하지만 이분은 노래 쪽에 음악 쪽 아니면은 이분은 할 것이 없는 분이에요. 솔직히 얘기해서. 예, 그걸로 타고, 이분이 그걸로 타고난 분이시고요. 어차피 그걸로서 인생이 아까 했지만 굴곡이 심해야 되는 분이고요. 또 마지막 인생은 이제 60세에 다시 가서는 그 음악의 문이 열리면서 본인의 인생이 모여서 내가 볼 때는 이분은 음악 쪽으로 해서 인정을 받고 이름 나서 살라는 사람은 분명히 맞습니다.
그래요?
네네. 근데 이분은 조그맣게 일반 자영업을 하나요?
일반? 네.
아, 일반인들도 뭐 노래하는 사주는 있겠지요. 근데 그거는 일반인이 그냥 뭐 취미생활이나 사주에 조금 뭐 몇 프로 정도 있는 거지. 이분처럼 발끝부터 머리까지 음악으로 감싸서 음악으로 세상을 인정받고 음악으로 본인 인생을 마감하고 이런 분들은 흔한 사주는 아니거든요. 근데 저는 이분이 그런 분 같아요. 진짜 이번에 감독님 또 나 이제 이렇게 해서 나 진짜 이거 힘들게 만들고 나 진짜 이 도마대에 올렸다면은 진짜 내가 이번만큼은 진짜 용서 안 할 거예요. 분명히 저, 왜냐면은 나는 아직까지 있으면서 앞날을 잘, 뭐 내가 내 말을 해서 뭐하지만 저는 앞날은 자신 있게 보는 제자거든요.
네.
근데 이분 사주를 봐도 100% 이분은 음악가 살아야 되는 분이지 사실은 음식하고 요리하고 살라는 사주는 없는 분이거든요. 근데 또 왜냐면은 이분이 지금 그림으로 그려지는 내가 영감으로는 지금도 음악을 하고 있는 분 같고요. 또 이제 음악도 그냥 뭐 어디서 뭐 무명인의 음악이 아니라 대한민국이 모르는 사람, 그 어린이부터 어른까지 모르는 분 없을 정도로 굉장히 음악으로 국민들 마음을 달래주고 또 기쁘게 해주는 분은 맞는 분 같아요, 이분이. 그래서 화려하게 사는 분은 맞다. 근데 인생은 그렇게 화려한 분은 아니다. 하지만 앞으로의 인생은 굉장히 화려하다. 네, 그거는 맞습니다. 그래서 저는 무조건 그냥 가수로 갈 겁니다.
근데 이제 팔자대로 못 살아가는 경우가 네.
아니, 있죠. 예, 있죠. 근데 이분은, 예, 예.
그런 케이스 아닌가요?
근데 이분은 팔자대로 못 살 분은 아니에요.
음,
예, 이분은 어차피 음악 때문에 세상에 태어났다 해도 과언이 아닌 거예요. 노래하려고 세상에 태어난 사람 같은데 이 사람은.
아, 그래요?
예, 요리하려고 태어난 사람이 아니라.
지금 기운으로 지금도 노래를 하고 있나요?
예, 하고 있을 거예요, 아마.
어? 아닌데.
아, 하고 있어요.
<laughs> 죄송합니다, 선생님. 네.
아니란 얘기죠.
네.
아니에요?
노래 하고 있습니다.
하, 진짜.
죄송합니다.
저희 감독님, 이제 제가 이런 거는 내가 하지 말라고 했잖아요.
네. 네.
진짜 나 이런 거는 진짜 막 내 이제 미치겠네. 또 이제 저는 진짜 이 자리에 앉아가지고 모든 분들이 궁금증을 풀자 와서 본인 사연을 먼저 얘기하는 사람은 없어요. 그죠?
네.
우리 같은 사람 놓고 과연 이 사람을 소문 듣고 왔는데 과연 내 사주를 잘 뺄까 잘 볼까 와서 잘 빼주면 그때부터 얼굴이 피면서 묻기 시작하고 그 전에 조금 뭐가 좀 아닌 것 같다 싶으면은 끝까지 들어보지도 않고 벌써 인상부터 쓰는 게 우리 제자들의 지금 그 겪는 그런 과정이에요.
네.
예, 굉장히 힘들거든요. 지금 오시는 우리 이제 오시는 손님들한테 부딪히고 사는 것도 힘든데 강도님까지 모르겠어요. 뭐 제자를 높여주려는 건지 제자를 얼마큼 만들어주려고 하는 건지 난 모르겠는데 참 저는 이거는 굉장히 위험한 저는 장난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쟤들이 이런 거에 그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거든요. 왜냐면은 제자리에서 100명이어도 100명의 사주를 다 잘 뽑는 건 아니거든요.
네.
그죠? 어떤 때는 진짜 내가 왜 이렇게 뽑을까 할 정도로 사실은 안 나온 분도 개중엔 있어요. 100명이면 3명 정도는 진짜 나도 나를 모르게 우리도 이 감겨놓고 이 사주 우리도 이 영적인 게 이게 뭔가에 딱 촉이 박혀가지고 뭐 감겨놓잖아요. 처음부터 실타래를 풀지 못하면은 계속 못 풀어. 이게 엇박자가 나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저는 이런 건 굉장히 안 좋아하거든요. 나뿐이 아닐 거예요. 우리 제자님들이 다 마찬가지일 거예요. 그래서 모르겠어요. 이게 뭐 좋은 결과가 나와서 좋으면은 뭐 좋아라 할지만 저는 좋은 결과 나와도 나는 솔직히 이런 건 싫어요. 난 솔직히 해서. 아, 저 죄송한 게 아니라 전 솔직히 이런 거 안 했으면 좋겠어요.